안녕하세요. 아우디의 모든 것 린드우드입니다. 오늘은 수원에 있는 도이치 오토월드의 바이에른오토 서수원 아우디 전시장을 방문했습니다. 여기 전시장에서 근무하고 계시는 박제혁 주임님 통해서 전시장 방문을 하게 되었고요. 특별히 촬영을 허가해 주셨습니다. 이 전시장에는 굉장히 많은 아우디 차량들도 있고, 그 다음에 특별히 국내에서 정말 보기 힘든 RS7 모델이 전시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한번 실내로 들어가서 어떤 차량이 전시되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전시장에서 지금 입구 쪽에 있는 차량을 먼저 봤는데요. Q2 모델이 있습니다. 굉장히 보기가 힘든 모델 중에 하나인데 Q2도 상당히 이쁜 것 같아요. 자, 헤드램프도 아우디 특유의 디자인이 적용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실내도 잠깐 들어가 볼까요? 자, 디자인은 Q2 디자인은 A3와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네, Q2 디자인은 A3의 컨셉을 많이 가져온 것 같습니다. 디자인이 깔끔하고 이쁘네요. 뒷좌석도 한번 볼까요? 뒷좌석은 자, 일단은 Q2 자체가 약간 소형 SUV다 보니까 공간은 그렇게 많이 나오는 것 같지 않습니다. 네, 운전석을 널널하게 앉으면 공간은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지만 디자인이 이뻐서 여성분들이 상당히 선호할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테일램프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테일램프 상당히 이쁘네요. 네, 35 TDI. 그 다음은 Q3. Q3도 전시가 되어 있고요. 베이지 시트가 적용되어 있네요. Q3와 40 TFSI 꽈뚜로, Q3 꽈뚜로가 들어왔군요. 네, Q3 꽈뚜로가 들어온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차량은 Q4 e-tron 스포트백 차량입니다. Q4 차량은 리뷰도 했었고 시승도 꽤 많이 해봤기 때문에 차량이 많이 익숙해진 상태입니다. 네.
Q4 스포트백 e-tron, 그리고 Q5 모델도 있네요. Q5 모델, 그리고 Q8 모델도 역시 있습니다. Q8도 역시 지난번에 리뷰를 했었죠. Q8도 정말 인상적인 차량입니다. Q5도 정말 만족했던 차량이죠. 그 다음에 바로 얼마 전에 리뷰를 했던 e-tron S, 네, 아우디의 고성능 전기차 모델이죠. 네. 근데 여기 전시장이 정말 넓어요. 차량 전시 대수도 많고, 자, 그리고 이번에 리뷰한 e-tron GT 차량도 역시나 전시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시트가 레드로 지금 되어 있네요. 굉장히 시트 컬러가 이쁩니다. 시트 컬러 엄청 이쁘고, 한번 타볼까요? 네. 네. 아우디의 고성능 모델답게 시트도 버킷 시트로 지금 되어 있고 굉장히 스포티한 감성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 진짜 멋있어요. e-tron GT는 진짜 멋있습니다. 뒷좌석도 보겠습니다. 네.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는 아니고 파노라마 글라스인데 개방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머리 위를 거의 다 덮고 있어요. 네, 좋습니다. 시트 질감도 좋고요. 무릎 공간도 볼까요? 무릎 공간 이 정도. 사실 전기차가 조금 바닥에 올라와 있는데 이 차는 J1 플랫폼을 사용해서 전기차 이 2열 시트 좌석에 legroom 확보를 위해서 배터리를 여기는 빠지게 해놨다고 하더라고요. 자, e-tron GT 디자인 정말 멋있습니다. 자, 그리고 A8 long body, A8 long body도 전시가 되어 있네요. 이제 OLED가 들어간 테일 램프 상당히 디자인이 이쁩니다.
자, 어지간한 아우디 모델은 다 나와 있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A5도 있고요. A5는 브라운 시트가 적용되어 있군요. 아, 브라운 시트 좋습니다. 네, 아, 여기 우드 트림이, 저 개인적으로 우드 트림 좋아하는데 여기는 우드 트림 있네요. 좋습니다. A5의 뒤태 뭐 말할 것도 없이 이쁘죠? 45 TFSI 꽈뚜로 차량, 그리고 여기는 A4. A4 차량은 역시나 리뷰와 시승으로 꽤 많이 접했던 차량입니다. 40 TFSI. 네, A4 차량도 잘 전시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여기 되게 휴게시설이 엄청 잘 돼 있어요. 편안하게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이렇게 휴게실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고객 상담하는 곳인 것 같네요. 그리고 아우디의 핵심 모델 A6 제일 앞쪽에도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A6 모델이 사실 제일 또 중요한 모델이기 때문에 이렇게 앞쪽에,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번 전시장 방문의 하이라이트 RS7 여기 있습니다. 아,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그냥 포스가 달라요.
이게 아우디링이 일단 블랙 패키지라서 그런지 아우디링이 검은색으로 지금 되어 있고요. RS7 배지도 검은색으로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헤드램프도 지금 아마 최고 사양 헤드램프가 적용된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와, 이 휠 좀 보세요. 카본 세라믹인 것 같죠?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 후륜 브레이크고요. 후륜 사이즈가 이 정도 돼요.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벤투스 S1 에보 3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고요. 편평비는 후륜이 28530 22인치, 전륜은 28530 22인치 스퀘어 타입이죠. 자, 전륜 브레이크 볼까요? 전륜 브레이크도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캘리퍼 보세요. 카본 세라믹 브레이크가 적용되어 있는 RS7입니다. 브레이크 사이즈는 진짜 괴물이에요, 괴물. 자, 이제 뒤태를 한번 보겠습니다. 아, 진짜 예술입니다. 아, RS7 너무너무 예술이에요. 테일 램프도, 요 테일 램프는 A7에 들어가는 거랑 비슷한 것 같아요. 비슷한 것 같고, 일단 뒤에 있는 레터링도 역시 블랙 패키지라서 이렇게 검은색으로 되어 있네요. 트렁크 잠깐 열어볼까요? 네, 전동식 테일게이트. 트렁크 사이즈 엄청 넓어요. 트렁크 사이즈도 엄청 넓고, 자, RS7의 엔진룸을 열어보겠습니다.
자, RS7의 엔진룸입니다. 최대 출력이 600마력에 가깝죠. V8 기통 twin turbo 모델이고요. 정말 어마어마한 출력을 자랑하는 아우디 최고성능 차량입니다. 이 차량에 들어간 엔진은 상당히 많은 이 아우디 혹은 람보르기니, 포르쉐 라인업에서 같이 공용으로 쓰고 있는 엔진이고요. 기본적으로 엔진 출력도 높지만 굉장히 좋은 potential을 가지고 있어서 다양한 차량에 쓰이고 있습니다. 이제 아우디 차량 특유의 MLB EVO 플랫폼이죠. 지금 이 차량은 플랫폼이 MLB EVO고요. 아우디는 A4부터 Q8까지 이 종치 방식은 다 MLB EVO 플랫폼입니다. 일부 사람들이 아우디 차량이 뭐 Q8, Q7 이런 차량만 MLB EVO인 줄 아는 사람도 있는데, 아우디는 MLB EVO라는 플랫폼 하나를 만들어 놓고 SUV도 만들고 세단도 만들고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strut tower가 굉장히 안쪽으로 들어와 있죠. 여기 5link 서스펜션, W21 타입의 5link 서스펜션을 넣기 위해서 strut tower를 굉장히 안쪽으로 밀어 넣었고요. 그 다음에 V8 기통이라서 지금 strut tower 기준으로 앞쪽으로 좀 나와 있지만 ZF8단이 지금 최대한 안쪽으로 들어와 있기 때문에 이 차량도 무게 배분이 평균적으로 56대 55대 한 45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이제 실내를 한번 볼까요? 여기 사이드 미러는 카본으로 되어 있네요. Real carbon입니다. 자, 후석을 먼저 보면, 자, door trim은 일단 가죽이에요. 그리고 matte한 느낌의 카본. 그리고 여기는 조금 아쉬운 재질이긴 한데 그래도 봐줄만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알칸타라, 여기는 가죽. 전반적으로 고급스러운 재질을 많이 썼고요. 그 다음에 스포츠 bucket seat죠. 그 다음에 헤드라이너는 지금 알칸타라로 되어 있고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헤드라이너는 전부 다 알칸타라 재질로 되어 있어서 고급감 충분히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여기 air vent도 달려있네요.
여기 지금 뒷좌석 공간은 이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차가 이제 커서 그런지 뒷좌석 공간 충분히 잘 나오고 있고, 지금 버킷 시트라서 헤드레스트가 지금 이렇게 생겼잖아요. 그래서 오히려 시야 확보는 이게 더 잘 내지 않나 생각이 듭니다. 자, 뒤에서 바라본 운전석은 요런 느낌이고요. 이제 운전석 쪽을 보겠습니다. 자, 앞좌석 역시 도어 트림은 가죽과 카본, 이 매트한 카본 재질이 되게 특이해요. 만져보면 카본의 물결이 느껴집니다. 카본의 물결이 하나하나 다 느껴지고요. 여기는 우레탄인 것 같고, 여기는 알칸타라, 그리고 여기는 가죽이 쓰였네요. 자, 차량에 탑승을 해보겠습니다. 역시 스티어링 휠에는 RS 배지가 있고요. 알칸타라 손에 감기는 느낌도 상당히 좋습니다. 부드러워요. 스포츠 주행할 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계기판은 이렇게 스포츠 모드로 계기판을 바꿀 수가 있고, 네, 실내의 인테리어 구성은 A6와 A7이 거의 동일합니다. 거의 동일한데 이런 부분, 이게 카본이 들어간 것과 안 들어간 것의 차이가 조금 있어요. 여기가 우드냐 아니냐에 따라서 스포티한 느낌이 또 달라지긴 하거든요. 기어봉에도 기어 스틱에도 알칸타라가 되어 있어서 잡는 느낌이 굉장히 부드럽고 좋아요. 그리고 아우디 고성능 SRS 모델에는 이렇게 스타트 버튼이 빨간색 원 링으로 되어 있죠. 그리고 시트가 지금 이렇게 시트 형상이 굉장히 스포티하게 되어 있고 몸도 적당히 잘 잡아주는 것 같습니다. 네, RS 실제로 운전하면 어떤 느낌이 날지 정말 궁금하긴 하네요. 아쉽게도 지금 시승차는 없습니다. 네, 일단은 이렇게 구경하는 걸로 만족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지금까지 아우디의 모든 것 린드우디였고요. 도이치 오토월드에 있는 바이에른오토 서수원 아우디 전시장을 방문해 봤습니다. 이번 전시장에서는 이제 정말 보기 힘든 RS7 모델까지 구경할 수 있었는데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셔서 방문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아우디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오시면은 거의 모든 아우디 차를 다 보실 수 있으니까 한 번쯤 와보시면 재밌을 겁니다. 네, 지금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